이제는 성경을 안 읽는 게 어려워요. 우리가 왜 그거 있잖아요. 이게 그 저 핸드폰이 없으면 불안하잖아요. 전 성경이 없으면 불안해요. 말씀이 저를 이끌고 가잖아요. 그러면 좀 잘못 가는 거를 막을 수가 있어요. 그 정도예요. 우리는 선한 것 하나도 없는데 제가 어떻게 말씀을 놓습니까?
말씀을 통해서 본인에게 힘이 됐던.
뭐 그거는 이루 말할 수 없어요. 음, 말씀은 총 육십육 권이에요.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어, 사십 명의 기자가 썼지만 마치 한 사람이 쓴 것처럼 전부 다 연결이 되거든요. 그런 책은 세상에 없어요. The Bible, 전 세계 가장 많이 팔린 베스트셀러, 하나님이 쓰신 어, 이 책만 가능하죠. 왜냐하면 사람이 쓴 것 같으나 성령의 감동 감화로 어, 태초부터 존재하신 성령께서 지금 현재까지 함께 계신 그 분이 한 분이시잖아요. 그죠? 그분이 계속 써내려갔겠죠. 요 예를 들어 요셉 부분을 읽고 있었어요. 아니 감옥을 들어가는데 하나님 형통하게 했다는 게 이게 이해가 안 됐어요. 근데 그때 제가 만일에 되게 힘든 과정에 있을 때 아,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겠구나 라는 용기를 얻는 거예요. 왜? 요셉의 하나님이 지금 조혜련의 하나님이시니까.